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질문사항들 중에서 공용 부분 무단훼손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어, 건축물 대장에 있는 대로 여러분들이 그 전용 부분을 여러분들이 설계하고 변경하고 이런 부분까지는 괜찮은데, 전용 부분이 아닌 공용 부분을 무단으로 훼손한다든지 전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피곤해지십니다. 여러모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여러분들께서 입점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어, 이렇게 인테리어 공사를 하기 직전에 설계부터 하게 될 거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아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그 이 부분은 소유자가 다 책임을 다 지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임차인은 음, 소유자가 책임 다 지고, 임차인 부분은 임차인만 했다 하더라도 임차인한테 구상권 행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철거 명령은 당연히 이렇게 소유자분들이 철거 명령하면 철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가능한 상황이고, 게다가 이게 강제이행금도 지금 현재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꼭 이제 염두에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좀 지켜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공용 부분을 무단훼손했을 때 어느 부분을 보면 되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건축과에다가 이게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 어, 건축법 제팔십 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은 건축법 있죠. 칠십팔 조부터 팔십 조 제이 항까지를, 어, 팔십 조의 이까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십팔 조는 제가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될 거고, 칠십구 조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은 조치사항이 나와 있죠. 그렇죠? 조치사항들. 요 조치사항은 뭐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팔십 조만 보겠습니다. 허가권자가 제칠십구 조 제일 항에 따라 시정명령을 받은 후에, 그러니까 이제 구청에서 직접 와서 어, 지금 감시감독하는 경우도 있고, 어, 또는 신고를 해서 시정명령을 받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시정기간 내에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건축주 또는 구분 소유자에 대해서는 그 시정명령의 이행에 필요한 상당한 이행기간을 정해서 그 기한까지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다음 각 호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연면적해서 어, 공동주택의 경우는 세대 면적을 기준으로 한다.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주거용 건축물입니다. 주거용. 제이 호 이 호 중 주거용 건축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금액의 이분의 일의 범위에 해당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하는 금액을 부과한다. 자, 근데 우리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주거용 건축물은 거의 대부분이 아니죠. 오피스텔에서 주거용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있겠죠, 물론. 그런 경우는 이행강제금이 좀 감액이 된다 이 말인 겁니다. 그 외에 상가 건물 이런 데는 여러분들이 이행강제금이 좀 부과가 좀 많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건축물이 제오십오 조와 제오십육 조에 따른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초과하여 건축된 경우 또는 허가를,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아니하거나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자, 요 부분입니다. 자, 허가를 받지 아니하거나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건축된 경우에는 지방세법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적용되는 일 제곱미터의 시가표준형의 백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의 위반 면적을 곱한 금액 이하의 범위에서 위반 내용에 따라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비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 집합 건물이라서 제가 이 부분 볼게요. 허가권자 영리 목적을 위한 위반이나, 이제 이 부분이 영리 목적을 위한 위반이나 이 부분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전용으로 사용한다든지 여러분들이 그 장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영리 목적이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제일 항에 따른 금액을 백분의 백의 범위 내에서 가중한다 이 말은 뭐냐면 절반이 백분의 오십, 이분의 일로 곱해주는 게 아니고 면적에다가 시가표준액 곱하기 면적 곱하기 이분의 일이 아니고 시가표준액에다가 곱하기 면적을 그냥 곱한 금액으로 바로 가중처벌한다. 가중으로 벌금을 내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아셔야 됩니다. 이 점은. 그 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어, 여기서 한 가지 봐야 될 것은 요런 상황은 대, 자, 위반 범위 시기를 고려해서 법으로 정한다 해놨는데, 여기도 대부분의 그런데 집합건물 여기 하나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잠깐 여기 보시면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적용을 받는 집합건축물의 구분 소유자가 위반한 면적이 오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있죠. 어? 좀 이행강제면 강경이 되는데, 사실은 오 제곱미터라고 하면 면적이 오 제곱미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본다면, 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오 제곱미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알 거 아닙니까? 가로 세로가 루트 오가 되잖아요. 루트 오. 루트 오니까 대략적으로 얼마 됩니까? 한 이 점 얼마 되죠. 그쵸? 이 점 얼마 얼마. 그래서 한 이 미터 정도 있죠. 삼 미터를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가로 세로. 그러니까 대부분 이게 좀 넘거든요. 여러분들 거. 그러니까는 강경되는 상황도 그렇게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이런 부분이 발생 안 하도록 여러분들이 에, 건물을 그, 여러분들이 소유해서 입점을 하거나 아니면 임차인이 입점을 하게 될 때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유주분들께서는 이런 부분을 반드시 임대차 계약서에 명시를 해놔야 되고, 그리고 공용부분 무단훼손은 바로 철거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